이번 주는 58번째 맞는 평신도 주일인데요. 평신도로서 이번 주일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지닌 사명과 역할을 되새기고 자신의 자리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기도하는 날인 평신도 주일. 평신도 주일에 어떤 의미가 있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오늘 함께하는 교회에서 알아봅니다. 먼저 평신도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선택된 백성으로 성직자를 제외한 모든 신자를 말하는데요. 교회 안에서 절대 다수를 이루는 평신도들이지만 과거의 평신도는 듣고 따르는 교회라고 해서 수동적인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제2차 바티칸 공의회를 기점으로 평신도 성격 정의에 변화가 생기죠. 공의회는 평신도가 성직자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성직자가 신의 백성인 평신도의 구원을 위해 존재한다는 정신에 따라 평신도를 통해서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천주교회는 1968년 대림 제1주일을 평신도 사도직의 날로 제정했고요. 현재는 연중 제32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교회 안으로 부르시지만 동시에 교회 밖으로 파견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평신도의 역할은 사제의 일을 돕는 역할 이상인 셈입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의 평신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문헌을 보면 평신도의 사명이 단순히 성직자를 보조하는 게 아님을 강조하는데요. 그리고 평신도만의 고유한 세속성을 깊이 설명합니다. 이 세속성, 즉 평신도는 세상 안에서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 일들을 하느님 뜻에 따라 질서를 세우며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사명을 지닌 존재인 거죠. 가정, 일, 우정, 공부, 사회생활 등 모든 평범한 활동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성화를 이루는 것. 단지 성당 봉사나 활동에 머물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에서 이어져야 한다는 게 평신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가톨릭을 말할 때 평신도는 빼놓을 수 없죠. 한국은 세계 가톨릭 역사 안에서 흔치 않게 평신도를 중심으로 천주교 신앙이 뿌리를 내린 곳인데요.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며 교회가 탄생하는 보통의 경우와는 달리 한국 천주교회는 평신도 스스로 복음의 진리를 찾아 이룩한 교회입니다.
독학으로 천주교를 익힌 이벽, 제 발로 청나라에 가서 예수회 신부의 세례를 받은 이승훈, 천진암에서 천주교 교리 토론을 벌였던 권일신 등 초기 교회를 세우는 데 힘을 보탠 평신도들. 즉 평신도가 있었기에 한국 천주교회가 있었던 거죠. 평신도 주일, 각 본당에서는 평신도가 미사 강론 때나 또는 다른 적절한 시간에 평신도 사도직을 주제로 담화를 하도록 배려하고요. 또 이날 특별 헌금은 평신도 사도직 활성화를 위해 사용됩니다. 또 다음 주인 11월 15일 토요일 오전 10시에는 명동성당에서 봉헌되는 특별한 미사도 있는데요. 신앙의 선조 기림미사, 기억하다, 빛과 소금이 된 이들. 이 미사는 천주교 서울대교구가 한국 근현대사에서 신앙과 사랑, 헌신으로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친 신앙인들을 기리기 위해 마련한 미사입니다. 이번 미사는 특별히 한국 천주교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 제9대에서 10대 회장을 지낸 이관진 베드로를 기리는 미사로 봉헌되니까요. 평신도 주일을 맞아 이번 미사 함께 하셔도 좋겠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예수님을 닮아 살고자 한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음 선포는 없을 것입니다. 평신도는 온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는 살아있는 도구이자 증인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 위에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사는 것, 본받을 수 있는 이웃집 성인이 되는 길 아닐까요? 평신도로서 자부심을 갖는 평신도 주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하는 교회였습니다.